네, 안녕하세요. 나이스세무법인 조봉기 세무사입니다. 네, 최근에 국세청에서 주목해 볼 만한 어, 보도자료를 내놓아서요. 어, 그 내용을 어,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바로 들어가 보시죠. 네, 국세청이 발표한 보도자료에 따르면요. 어, 부당 세액 감면을 받은 유튜버와 어, 온라인 중고 마켓의 명품 등을 판매하고 있는 업자들, 그리고 벗방 방송사 및 기획사와 비제이 등에 대해서 세무조사를 착수했다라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이번 세무조사에서 어떤 내용들이 포인트가 되었고 국세청이 주시하는 내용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는 부당하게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을 받은 사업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번 보도자료에서 국세청이 예의주시하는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의 탈루 유형을 어, 사례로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 첫 번째 유형은 감면율이 오십 퍼센트인 지역, 즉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이겠죠. 여기에서 실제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면서도 감면율이 백 퍼센트인 지역에 허위로 사업자 등록을 내서 부당 감면을 받은 경우에 해당하는 케이스입니다. 일반적으로 실제 사업을 영위하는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어, 임대료가 싼 공유 오피스로 사업자 등록을 내는 경우가 많은데 이 부분을 딱 짚고 있죠. 어, 최근에도 법인 신규 설립과 관련해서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백 퍼센트 감면을 받을 수 있는 지역으로 허위 사업자 등록을 내도 되는지 굉장히 많이 여쭤보고 있으십니다. 세금 감면 효과가 큰 만큼 국세청에서도 실제 사업장 여부를 좀 더 타이트하게 사후 관리하고 있음을 이번 보도자료를 통해서 좀 더 명확히 인지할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유형은 동일한 사업체임에도 불구하고 폐업한 이후에 같은 지역에서 동일한 거래처에 동일한 용역을 제공하는 경우입니다. 어, 창업 감면이 오 년 동안 세제 혜택을 주는 것이다 보니까 오 년 동안 이 감면 혜택을 다 받고 나서, 어, 사업자를 폐업한 다음에 신규 사업자를 내면은 또 오 년 동안 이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으신데, 이러한 행위에 대해서 국세청에서는 이미 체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유형으로 나온 것이 개인 사업자를 법인으로 전환하면서 창업 감면을 적용받는 케이스입니다. 어, 조세 특례 제한법에서는요, 창업에 해당하지 않는 거래를 열거를 해놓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법인 전환입니다. 만약 개인 사업자로 오 년 동안 창업 감면을 받고 난 이후에 법인으로 전환을 하면서 다시 창업 감면을 신청하시는 경우에는 추후 사후관리에서 이 법인으로서 받은 세제 혜택은 추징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개인 사업자 단계에서 창업 감면을 받고 있다가 도중에 법인 전환을 하는 경우로서 일정 요건을 갖추었을 때에는 남은 잔여 기간 동안은 법인에서 창업 감면을 이어서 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그 요건 등에 대해서는 반드시 세무사와 충분히 상의를 해보시고 그 진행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 유형으로 좀 들고 있는 것이 배우자 명의로 사업을 운영한 이후에 폐업을 하고 다시 자신의 명의로 사업을 시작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도 사업장의 명의가 바뀌었으니 리스크가 작다라고 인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국세청에서 이러한 행위에 대해서도 예의주시하고 이 세제 혜택에 대해서 추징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언급한 유형에 해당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이와 비슷한 경우로서 부당하게 세액 감면을 받은 경우와 그리고 수익 금액을 신고 누락하는 등의 탈루 혐의가 있는 경우에는 엄격하게 조사하겠다는 것이 국세청의 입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에 대한 부당 감면 이외에 두 번째로 또 말씀을 드리는 것이 온라인 중고 플랫폼 판매에 관한 보도자료 내용입니다. 네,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온라인 중개 플랫폼들 있잖아요. 그 판매에 관한 내용인데요. 사업자임에도 불구하고 온라인 중고 플랫폼을 사용해서 사업자가 아닌 개인이 판매하는 것처럼 위장을 해서 매출을 누락하는 케이스에 대한 조사 사례입니다. 이러한 행위가 가능한 이유는요. 오프라인 사업장과는 달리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판매자의 실명과 사업자 등록 여부 및 그 거래 금액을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이라는 어떤 허점을 이용한 것인데요. 이러한 시스템상의 허점을 악용한 일부 판매자들이 버젓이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사업자임에도 불구하고 온라인 중고마켓에서 비사업자로 위장하고 고가의 물품을 다수 판매하는 사례가 빈번하게 포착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판매 행위는 세금을 성실하게 신고 납부하는 대다수의 정상적인 사업자와 비교해서 가격 경쟁의 우위를 점치고 시장 질서를 어지럽게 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국세청에서 회초리를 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비제이 가족 등에게 허위 인건비를 지급하고 명품을 구입하거나 고급 외제차를 사용하는 등의 업무 무관 사적 경비를 부당하게 계상하고 있는 이 법방 기획사에 대한 세무조사 사례인데요. 어, 최근 성행하고 있는 이 법방 관련 방송들 있잖아요. 일부 기획사에서는 이 방송 중에 시청자의 실명이 노출되지 않는다는 점을 악용해서 시청자인 척 위장하고 소속 비제이에게 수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후원해서 다른 일반 시청자가 경쟁심에 더 큰 금액을 후원하도록 부추겼고요. 속사정을 알 리 없는 일반 시청자들은 비제이의 관심을 받기 위해서 대출까지 받아가면서 비제이를 후원했고, 이 때문에 생활고에 시달리기도 한다고 하네요. 이 법방 기획사의 사주와 비제이는 이처럼 시청자를 속이고 벌어들인 수입을 가지고서 명품을 구입하거나 뭐 외제차를 사거나 고급 아파트에서 호화 생활을 누리면서도 뭐 거짓 세금 계산서를 수취하거나 친인척에게 허위 인건비를 지급한 것처럼 꾸며서 이 허위 경비를 계상하고요. 과세사업자임에도 불구하고 면세사업자로 위장해서 부가가치세를 전액 탈루한 혐의가 있다고 국세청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러한 정황들로 국세청의 조사 방향은 가공경비 및 사적 경비 혐의에 대해서 엄정 조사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오늘은 최근 국세청의 세무조사 타겟이 된 행위들에 대해서 국세청 보도자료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네, 특히나 창업 감면 혜택을 부정하게 받아오고 있는 일부 거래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어, 사후 관리를 하겠다라는 움직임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창업을 계획 중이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창업 감면 요건 충족 여부를 사전에 전문가와 함께 검토해 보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나이스세무법인 조봉기 세무사였습니다.